자, 네, 꼰쌤이야. 오늘 Grammar in Use 자, 7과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까? 자, 여기 보니까 do랑 does를 써서 의문문을 만드세요라고 이제 질문이 우리에게 들어왔어. 요청이 들어왔네. 자, do랑 does. 우리 언제 do랑 does 쓴다고 했었지? 자, 그죠? 자, 의문문 만들 때 주어, 동사가 있고 그 앞에다가, 맨 앞에다가 do랑 does 고른다고 해서 적어 넣는다고 했었지? 자, 언제 do랑 does였어? 자, does에 집중하라고 했죠. does 뒤에 뭐가 온다? 3인칭 단수 주어가 왔을 때 does 고르시고 뒤에 동사 원형. 자, 그 이후에는 do 적고 그다음에 주어, 그다음에 동사 원형. 좋아. 자, 연습 한번 해보자. 1번. 자, I like chocolate. 나 초콜릿 좋아해. How about you? 넌 어떠니? 라고 했네. 자, 그 말은 즉슨 너 do you like chocolate? 너 초콜릿 좋아해? 라고 물어보는 거네. 맞죠? 자, 내려가 볼게. 자, I play tennis. 나는 테니스를 쳐. How about you? 너 테니스 쳐? 라고 물어보겠다. 너 테니스 쳐? 자, 그럼 보자. 너는 친다. You play tennis. 자, 좋았어. 자, you play tennis. 무슨 뜻이야? 너는 테니스 친다. 자, 그럼 우리 의문문 바꾸면 우리 주어 동사 앞에 맨 앞에 뭐 친다고 했지? do랑 does. 자, 여러분 생각에 you는 3인칭 단수예요? 아니요? 3인칭 단수가 아니죠? 그럼 그냥 전부 다 뭐 쓴다? Do. 짜잔, do 쓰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밑 끝에다가 자, 물음표, 물음표 여기 있으니까 안 적을게요, 여기다가. 자, 그래서 do you play tennis? 좋아, 내려가 보자. You live near here. 너 여기 근처에 살고 있잖아. How about Lucy? 루시는 어때? 자, 지금 제3의 인물 나타났네. 루시. 자, 그러면 루시는 살고 있어요 해야 되겠다. 루시는 살고 있어요. 가보자. Lives near here. 자, 이렇게 적을 수 있겠다. 자, 평서문이죠. 루시는 lives near here. 여기에 살고 있습니다. 자, 이거 의문문으로 바꿀 거야. 자, 얘들아, 의문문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된다? 자, 주어 동사. 자, 동사 일반 동사고요. 확인하고 맨 앞에 뭐 쓴다? do랑 does. 자, 루시는 3인칭 단수야, 복수야? 3인칭 단수죠? 3인칭 단수이니까 뭘 쓴다 했었어? does. 우리 does는 좀 특별하니까 그냥 노란색으로 쓸게요. 자, does. 자, 그리고 여기서 끝나면 돼, 안 돼? 여기서 끝내는 애들이 있어. 그럼 틀린 거야. 왜? 뒤에 동사 원형이 와야 되거든. 자, 동사 원형이 와야 되니까 이거 동사 원형입니까? 아니, 동사 원형 어떻게 와야 돼? S가 없어져야 돼. 여기까지 하셔야 돼요. 알겠죠? 좋아. 자, 내려가 볼게. 자, Tom play tennis. 톰은요, 테니스를 칩니다. How about his friends? 그의 친구들은 어때요? 자, 그럼 누구를 보셔야 됩니까? 자, 당연히 그의 친구들은 테니스를 치니라고 물어봐야 되겠지. 자, 그러면 his friends부터 적어볼게. His friends. 좋아. 자, 그의 친구들은요, 테니스를 친다. Play tennis.
좋아. 자, 이제 이거 평서문은 어떻게 의문문으로 바꿔보자. 자, 그럼 앞에 do랑 does 중에 골라야 되는데 여러분들 보십시오. His. 선생님, his니까요. 그니까 이거 3인칭 단수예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 분명히. 아니야. 그의라는 소유격이야. 얘는요, 존재 목적이 뭐야? 오른쪽에 있는 애 꾸며주려고 온 거야. 보자. 그의 친구들. 누가 주인공? 친구들이 주인공이야. 자, 친구들은 얘들아 여러 명이죠? 그럼 뭐가 와야 돼? 3인칭 단수가 아니니까 do. 좋았어. 자, do his friends까지 확인. 그리고 뒤에 동사원형 왔는지 머릿속에 확인하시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내려가 보자. You speak in English. 넌 영어를 말하잖아. How about your brother? 네 남동생은 어때? 자, 남동생이 당연히 여기서 주인공이겠죠. 가보자. Your brother. 자, your brother는 자, 영어로 말한다. Speaks English. 자, 보자 얘들아. 자, your brother 우리 주인공이 단수야 복수야? 3인칭 단수예요? 그쵸? 자, 선생님 2인칭 아닌가? 아니야. Your 아니야. Your 꾸며주기 위한 온 거야. 3인칭 단수니까 뭐가 온다? Does. 좋아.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 그쵸? 두 번째 2단계가 뭐라고 했어? 자, 동사가 제대로 왔는지. 자, 제대로 왔습니까? 아니죠. speak에 s 있잖아. 그치? 동사 원형 바꿔줘야 되니까 s를 없애준다. 여기까지. 잘했어. 자, 내려가 보자. I do yoga every morning. 나는 매일 아침 요가해. 자, how about you? 넌 어때? 자, 넌 어때? 라고 물어보고 있어. 어떻게 해야 돼? 자, you. 너 요가해. Do yoga. 자, every morning. 자, 볼게. you니까 뭐가 와야 돼? 자연스럽게 do 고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자연스럽게 동사 원형 온 것까지 확인. 자, do you do yoga every morning? 맞습니까? 자, 내려갈게요. 자, Sue often travels on business. 아, 자, 수는요. 자, 사업차 여행 갔어. 여행을 가. How about Paul? 자, 폴은 어때? 자, 폴, 얘들아, 폴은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 자, 폴. 자, 3인칭 단수니까 그냥 travels 하겠죠. Often. Often travels. 자, travels on business. 자, on business. 자, 폴은요, 자주 사업차 여행을 가요. 자, 이건데, 자, 이거 의문문으로 바꾸면 어떻게 된다? 자, 폴 3인칭 단수죠? 그럼 뭐가 와야 돼? does죠, does. 자, 그리고 뒤에, 자, 동사 확인하는 거지, 2단계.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확인하셔야 의문문이 완성이야. 자, 내려가 보자. I want to be famous. 나 유명해지고 싶어. How about you? 넌 어때? 자, 볼게요. You. 자, 너는 want to be famous.
Want to be famous? 자, 너는 유명해지고 싶어 해 라는 평서문이다. 이거 의문문으로 바꾸면 어떻게 된다? 자, 일반 동사 확인하시고 앞에다 뭐 쓰면 돼요? 자, do 쓰면 되겠죠. 자, do인 이유는 3인칭 단수가 아니니까. 그리고 그 뒤에 동사 원형까지 확인. Do you want to be famous? 너 유명해지고 싶냐? 라고 의문문 되죠. 자, 마지막이다. You work hard. 넌 열심히 일해. How about Anna? 자, 애나는 어때? 자, 애나 가보자. 자, 애나는 자, works hard. 자, 해석 시작. 애나는요, 일합니다. 열심히요. 좋아. 자, 평서문이야. 자, 이거 우리 의문문 바꾼다. 자, 일반 동사 확인하시고요. 자, 앞에다 뭐 써야 돼? do랑 does 중에 3인칭 단수니까 does. 맞지? 좋아. 자, 끝이야? 아니지. 어떤 게 있어야 돼? 두 번째 단계, 동사가 제대로 왔는지, 일반 동사, 동사 원형이 왔는지 안 왔죠? s까지 지워주면 깔끔하게 성공. 좋아. 자, 이해 갔어요? 자, 포인트는 이거야. 자, 우리 주어가, 우리 평서문에 있는 이 주어가 단수면, 3인칭 단수면 앞에 does 쓰고 나머지 다 do 쓰는 거야. 그리고 뒤에 동사 원형이 왔는지 다시 한번 확인 한번 해주고, 그리고 문장을 만들면 되는 거야. 이해 갔지? 자, 평서문에서 의문문 바꾸는 거 지금 쭉 했어. 자, 다음 넘어가 보자. 자, 이렇게 줄게. do랑 does를 사용해서 의문문을 만드세요. 자, 좋아, 좋아. 자, 우리 한번 만들어 보자고. 자, 얘들아, do랑 does 이용해서 의문문 만드는 건데, 이번에는요, 좀 자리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해볼 거야. 뭘? 자리. 자, 자리라고 해보자. 자, 그러면 여기에. 자, 이게 첫 번째 자리. 자, 우리 의문사 자리야. 따라해봐, 의문사. 뭐라고? 의문사. 의문사가 갑자기 뒤에 오진 않죠? 맨 앞에 있지, 그죠? 자리에 자리. 자, 두 번째. 자, do랑 does 자리. 자, 의문 만들 때 우리 맨 앞에다가 보통 do랑 does 썼었죠? 그지? 자, 근데 만약에 의문사까지 오면, 자, 순서가 의문사 그 바로 뒤에 do야. 자, 다음. Your parents. 자, 이 자리는 무슨 자리야? 따라해봐. 주어. 뭐라고? 주어 자리. 자, 그리고 이 뒤에는 무슨 자리야? 동사 자리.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자, 의문사 자리, 그 다음에 do랑 does, 그 다음에 주어 자리, 그 다음에 자, 동사 자리. 요거만 머릿속에 기억해보자. 자, 이제 요 순서대로 우리가 이제부터 찾아서 문장을 만들어보자. 자, 두 번째 가보자. 자, 여기 지금 이 보기에는 의문사가 있어요? 없어요? 의문사가 없지? 자, 그러면 1번 없이 2, 3, 4 순서대로 하면 되는 거야. 자, 보자. 우리가 do 혹은 does를 쓸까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써버렸네요. 자, 그 전에 우리가 주어가 뭔지부터 찾아보자. you죠? 자, 우리 3번 you. you가 뭐야? 3인칭 단수가 아니니까. 자, 그러면 you 앞에 당연히 do가 쓰겠지? 그래서 do you, 그 다음에 get up early 이렇게 될 텐데, 자, 우리 always에다 동그라미 한번 쳐볼까? always가 무슨 부사라고 했어? 빈도부사. 빈도부사 자리 어디에 온다고 했어? 일반 동사 앞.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 그죠? 자, 일반 동사니까 일반 동사 앞에 위치한 거 머릿속에 확인하고요. 자, 이제부터 실전이야.
자, 이제부터 진짜 문제를 풀어보자. 자, 가볼게요. 자, 여기 how often은 뭐야? 따라해봐. 의문사. 뭐라고요? 의문사. 자, 의문사부터 적어주는 거 맞죠? 자, 1번 성공. 자, 두 번째. 자, 우리 여기에 지금 do랑 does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다 빈칸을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 you, 주인공이 당연히 you겠죠? 이렇게 적어보자. 자, 너가요, 지금 뭐 한 거야? 자, 다음 자리가 무슨 자리? 주어 자리 뒤에 뭐가 와야 돼? 동사 와야 되겠죠? 동사 여러분 어떤 거예요? watch겠죠? 자, 우리가 볼 때 뭘 봐요? TV 보지? 잘했어. 자, 그러면 순서 나누자면, 자, 이렇게, 이렇게, you watch TV. 자, 이렇게 나누겠다. 자, 이제 do랑 does 골라야 되는데 어떤 거 고를래? 자, you가 3인칭 단수야? 아니지. 자, 그때 뭐 쓴다? Do. 자, 그래서, 자, how often, 얼마나 자주 do you, 너 watch TV, TV를 보니? 자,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가보자. 자, 여기에는 지금 의문사 있어요? 자, 의문사부터 찾아봐. 있지? 자, 그럼 의문사 우리 어디에 적는다고 했어? 맨 앞에. 맨 앞에. 자, 그럼 what 한번 적어볼까? 좋아. 자, 그러면 딱 이제 우리 1번 됐고요. 자, 그 다음 자리는 우리가 빈칸이죠. 이제 우리가 정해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다음 자리가 뭐야? 주어 자리. 우리 주어 찾아보자. 자, 여러분 생각에 주어가 어떤 것 같아요? Dinner? 아니지. You지. 좋아. 자, 됐어. 자, 우리 주어 뒤에는 뭐가 온다 그랬어? 당연히 주어 뒤에는 그냥 동사야. 주동, 따라해봐. 주동. 그죠? 자, 동사가 어떤 거니? 보니까 want. 좋아. 자, 그럼 여기까지 일단 했다고 쳐보자. 자, 그럼 여기에 와야 되는 게 do랑 does. 어떤 거예요? 자, 3인칭 단수가 아니니까 do가 와야겠지? 자, 그래서 what do you want? 너 뭘 원해? 뭘 원해? 그 뒤에 뭐가 온다? For dinner까지 오면 되겠다. 자, 맨 마지막에 오는 건 수식어구니까 그냥 알아두세요. 자, 다음 내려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 의문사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의문사 없으니까. 자, 우리 빈칸 자리부터 놓고요. 자, 빈칸 자리부터 놓고, 자, 다음 뭐가 와야 돼? 자, 주어 자리지? 자, you. 자, 그래서 이어서 like. 자, you like. 자, 그리고 뒤에 football까지 오면 되겠다. 자, 너는 좋아한다, 풋볼을. 자, 됐어. 그러면 이제 뭐가 와야 돼? 자, 3인칭 단수가 아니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do가 오면 되겠지. 어렵지 않죠? 자, 내려가 볼게. 자, 여기 의문사 있어, 없어? 없지? 자, 그럼 바로 빈칸 쳐주고요. 자, do 자리네, 그지? 자, 그럼 이 뒷자리는 뭐야? 주어. 주어가 뭐야? Your brother. 자, 여기까지 your brother. 자, 그럼 your brother 뒤에 뭐가 와야 돼? 동사 와야 돼. 자, like. Like. 자, 그럼 뒤에 뭐가 와야 돼? Football.
자, 이제 주어 찾았으니까 어떤 게 와야 된다? Does. 자, 3인칭 단수죠? Your는 아니야. Your 보는 게 아니고 brother 보니까 does. 됐어요? 자, 감이 좀 오지? 자, 이제부터 조금 빠르게 넘어갈게요. 자, 이제 와야 되는 거 바로 갈게요. What. 자, 그러면 뭘 고를지 아직 모르니까 자, 주어 찾아야 되니까 주어 you. 자, 그 다음에 뒤에 do까지 동사 확인했죠? 자, you니까 뭐가 와야 돼? 자연스럽게. 자, what do you do? 그죠? 나머지 수식어구 적으면 된다. 뭐 써야 돼? In your free time. 오케이, in your free time. 자, 내려가 볼게. 자, 의문사 있어요? 오케이, 있네요. 있으면 바로 그냥 보자마자 적어라. 자, 그리고 이 뒷자리는 우리가 오늘 골라야 될 거. 그리고 그 뒷자리가 뭐라고 했어? 주어지? 주어가 봐. Your sister. 자, 주어니까 이 뒷자리는 뭐야? 동사. 자연스럽게 동사 work 쓰시면 되겠다. 자, work니까 자, 여기 와야 되는 게 뭐야? 당연히 your sister. 3인칭 단수지? 3인칭 단수니까 뭐가 와야 돼? Does. 자, does가 오면 되겠다. 자, 다음 가볼게. 자, 자연스럽게 의문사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 자, 바로 뒤에 바로 do랑 does. 그 다음에 이 뒤에는 주어 자리니까 주어 어떤 거 고를까? You. 좋았어. 자, you 뒤에는 뭐가 온다? 당연히 go가 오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빈도. 자, 항상이라는 이렇게 빈도가 왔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자, 일반 동사 앞까지 적어주면 되겠다. 자, 이제 you니까 어떤 게 와야 돼, 얘들아? 자, 당연히 do가 와겠죠? 자, 그리고 나머지 수식어구 적어주면 돼. 수식어는 맨 마지막에. To the movies. 좋아. 자, 내려가 보자. 자, 의문사 있어요? 의문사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 맨 앞에 그냥 바로 적으시라고 했죠. What. 자, 그리고 이 자리는 당연히 do랑 does. 그리고 이 뒷자리 무슨 자리라고 했어? 자, 계속 반복하고 있지? 뭐야? 주어. 주어가 어떤 거야? 자, me는 동사 같고요. This world겠다. 그죠? 자, this world 뒤에도 뭐가 와야 돼? 당연히 동사가 와야 되겠고, 순서 끝. 자, 이제 와야 되는 거. This world가 3인칭 복수야, 단수야? 단수죠? 그럼 does 쓰는 거지. 자, 내려갈게. 자, 여기에 의문사 있어요? 없어요? 의문사 없죠? 그럼 바로 뒤에 바로 뭐가 와야 되는 거야? do랑 does 중에 하나겠지? 자, 그럼 이 뒤에는 뭐야? 자, 주어겠죠? 주어가 어떤가 보니까, 자, snow야, it이야? 아, 자, it이겠네요. 자, it이겠고요. 자, 뒤에 눈이 온다, snow. 자, 그런데 이 snow라는 일반 동사니까 우리 빈도부사 어디다 와야 돼? 빈도부사 자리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 다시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 자, 일반 동사니까 앞에 와야겠지?
됐어요? 자, 그리고 자, 수식어구는 뒤에 here 적어주면 되겠다. 그럼 얘들아, 3인칭 단수니까 뭐가 와야 돼? Does. 자, 와야겠죠? Does it often snow here? 자, 다음. 자, 이번에는 자, 똑같은 방식인데요. 의문사가 여기 있네요. 그죠? What time? What time 적고요. 자, 이 자리 뭐야? do랑 does 중에 하나 온다고 했었고요. 자, 이제 주어. 자, 주어 골라보자. 주어가 보니까 you겠네. 자, 그럼 주어 뒤에 뭐가 와야 된다? 동사요. 자, 근데 빈도부사 있으면 확인합니다. 빈도부사 있으면 이거 적어줘야겠지? Usually. 자, usually니까 그 뒤에 동사 go. go까지. 자, 좋아. 자, 이제 여기 뭐가 와야 될까? 자, 3인칭 단수 아니죠? 그럼 뭐가 와야 돼? Do. 자, what time do you usually go? 그 다음에 뒤에 수식어고 적으면 되겠다. To bed. 자, 다음 내려가 볼게요. 자, 의문사 있는지 확인. 자, 확인했죠? 바로 적어주십시오. 자, how much. 좋았어. how much. 자, 그럼 이 자리 당연히 뭐야? does다 do 중에 하나. 자, 그럼 이 뒤에는 자, 당연히 주어가 와야겠지? 주어. 그 다음에 동사. 자, cost인데 자, 빈도부사 없으니까 그냥 바로 적어주자. cost. 자, 뭐가 와야 돼 이제? 단수니까 does. 그 다음에 마지막에 수식어고. To call Mexico. Mexico. 자, how much does it cost? 얼마나 비용이 듭니까? 자, 멕시코에 자, 뭐 전화 거는데. 자, 내려가 볼게요. 자, 의문사 있는지 확인은, 자, what 있죠? what 바로 적어주는 거야. 자, 이 뒷자리 뭐라고 했어? 이 뒷자리 무슨 자리? do랑 does. 자, 내비두시고, 자, 우리 뭐 찾아야 돼? 얘 힌트는 바로 이 뒤에 있다고 했지? 주어. 주어 어떤 거 같아? you겠네요. 자, 그러면 바로 가자. you니까 뭐가 와야 돼? do. 좋아. 자, 이때는 동사겠죠? 동사 어떤 게 와야 돼? have. 자, 근데 have니까 have 적으려다 보니까 지금 누가 보입니까? 빈도부사 보이죠? 우리 빈도부사는 일반 동사 앞이니까 여기 자리를 이렇게 양보해줘야겠다. Have usually. 자, usually. 그 다음에 have for breakfast. 수식어구 바로 뒤에 써주고 있다. For breakfast. 자, 됐습니까? 자, 좋았어. 자, 오, 꽤나 긴 여정이었는데, 일단 정리 한번 해보자. 자, 이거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우리 자리가 있다고 했어. 자리. 가장 먼저 자리, 여기다 정리해보자. 자, 어떤 자리? 자, 의문사 자리야. 자, 의문사 자리. 기억나죠? 자, 이제 두 번째 자리 우리 공부했으니까 기억날 거야. 어떤 게 왔었어? 두 번째 자리는. 뭐랑 뭐? do랑 does. 그렇지. 자, do랑 does가 왔었고요. 그 뒷자리 뭐였어? 자, 우리 그 뒷자리 요거에 따라서 요게 달라졌잖아. 뭐야? 주어. 그치? 자, 주어가 왔었고요. 자, 그럼 이 뒤에는 주어 뒤에 뭐가 왔지? 자, 동사 왔었다. 자, 무슨 동사? 일반 동사.
자, 일반 동사가 왔었다. 잘했어요. 자, 그 일반 동사 앞에 뭐가 오곤 했었어, 아까? 빈도부사가 오곤 했었지. 자, 그 정도만 유의하면 이 문제 다시 다 풀 수 있어요. 자, 좋아. 자, 남녀가 지금 대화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볼게요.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가 무슨 뜻이라고 했어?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중이니가 아니고 평소에 뭐 해요? 자, 평소에 뭐 하세요? 저는요, bookstore 서점에서 일해요. 자, 그거 어때요? 좋아하세요? 그 일 좋아하세요? 어떻게 써야 돼? 자, 일단 do 쓰고 you like it. 그거 좋아하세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다. 그랬더니 뭐야? It's okay. 너 괜찮아요. 자, 이제부터 갈게요. 자, 뭐라고 물어봤길래 9시요라고 했을까? 몇 시에 시작하세요가 맞겠죠? 몇 시에 시작하세요? 자, 너라고 물어봐야 되겠죠, 당연히. What time you 시작하세요? 자, 이대로 쓰면 되었네? 자, 질문 갑니다. 이대로 쓰면 맞습니까? 틀립니까? 자, 아까 우리 기억나지? 자리. 어떤 자리였어? 의문사 있으면, 자, 요게 오고, 그 다음 뒤에 주어 온다고 했었죠? 그죠? 그리고 뒤에 동사 오고요. 자, 뭐가, 이 자리 무슨 자리야? do랑 does. 자, 그러면 you니까 뭐가 와야 돼? Do 알겠지? 맞죠? 그래서 what do you start? 아, sorry. What time do you start? 몇 시에 당신 시작합니까? 아침에 9시요. 꽤나 일찍 시작하네. 그죠? 자, 다음에 Saturdays. 토요일마다 땡땡땡. 자, 물어보네. 아, 때때로는요. 자, 토요일마다 일합니까? 라고 해야 되겠다. 자, 너 일하니? You start, you work. 자, 맞죠? 자, 이거 맞아요, 얘들아? 자, you work on Saturdays. 자, 아니지. 앞에 뭐가 있어야 돼? 자, 앞에 뭐가 있어야 돼? do랑 does. 자, 근데 you니까 3인칭 단수가 아니니까 뭐가 와요? Do. 그래서 do you work on Saturdays? 자, 토요일마다 일하니? 자, 그래서 여기서 이거 볼게. 자, on Saturdays. 오케이, 오. 자, 여러분들 이제 문제 풀다 보면 이렇게 Saturdays S가 온 거랑 S가 없는 거 볼 때가 있을 거야. 이때 보통 애들이 물어봐. 선생님, 이거 뭐예요? 토요일에 일해요 라는 뜻이에요? 자, S가 있으면 이런 뜻이라고 생각하자. 우리 달력 보면 토요일이 여러 개가 있죠? 그죠? 그러면 우리 on Saturdays 하면 토요일마다라는 뜻이야. 뭐라고? 토요일마다. 그럼 여기는 S가 있어, 없어? 없지? 그냥 토요일에. 토요일에. 토요일마다, 토요일에. 오케이? 잊지 말게. 자, 어쨌든 이거 알아두세요. S가 있다라는 건 뭐뭐마다라는 뜻이야. 뭐뭐마다. 자, 다음 내려가 볼게. 자, usually by bus. 자, 버스 타고요. 보통 버스 타고 가요 라는 뜻인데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어떻게 일하러 가요 라고 하면 되겠다. 그치? 자, 가보자.
you. 자, 여기서 가다라는 표현을 이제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제 혼란스러워 하실 거야. 왜냐하면 go가 없거든요. 저기 go가 지금 없어. 얘 어떻게 된 거지? 이제 go가 없는데 어떻게 일하러 가요라는 표현이 되는 거야? 선생님, 스타트인가? 일하러 시작, 어떻게 일하기 시작해요? 버스 타고 시작해요. 버스 타고, 버스 운전 기사야? 아니지? 자, 얘들아, 우리 get이라는 동사를 잠깐 볼게요. 자, 우리 get이라는 동사는요, 뭔가를 얻는 거죠? 다시 뭐라고? 얻는 거야. 자, 이 get이라는 동사는요, 평소에 혼자 쓸 때는 얻다라는 뜻으로 보면 돼요. 자, 근데 이 뒤에, 자, 명사로 쓰이는 이 to부정, to부정 아니지? 전치사. 전치사가 만약에 온다면 이 뜻은요, 어딘가로 가다는 뜻이야. 자, 왜 그런지 잠깐 설명을 하자면요, 이 go라는 전치사는요, 어떤 뜻이냐면, 이 땡기는 느낌이 있어요. 뭐라고? 자, 땡기는 거야. 이 명사가 여기는 동사를 땡긴다고요. 자, 뭐라고? 이 명사가 동사를 땡긴다고. 자, 그러면 얻는 건데, 자, 내가 어디로 얻어지는 거야? 이 명사 쪽으로 얻어지는 거야. 이거 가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보통 이 to 앞에 보통 어떤 친구들이 오냐면요. 자, 이동하는 동사들이 보통 와. 자, go to, I go to school. 들어본 적 있지? I go to school. I travel to a foreign country. 나는 뭐 다른 나라로 뭐 여행 간다 했을 때 우리 어딘가로, 어딘가로라고 보통 쓰이는 게 바로 이 to야. 알겠죠? 자, 이 to는 뭐라고? 땡긴다고요. 자, 땡긴다고. 자, 그러면 get to가 무슨 뜻? 어딘가에 가다. 어딘가로 가다라는 뜻이야. 자, 그러면 자, 여기 당연히 어떤 거 쓸까? 자, 너 일하러 어떻게 가? 해야 되니까 어떻게 써? get을 쓰면 되겠죠? 자, how you get to work. 자, 뭔가 부족하지? 어떻게 써야 돼? 자, 주어 앞에 뭐가 와야 돼? 자, how do you get to work? 어떻게 일하러 갑니까? 보통 버스 타고 가요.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거지. 됐어요? 자, 이 to는 뭐야? 전치사. 자, 됐어. 일하러. 지금 너를 땡기는 거야. 이해 갔어요? 자, 내려갈게. And your husband. 너의 남편. 아, 너의 남편에 관해서. 자, 이제 지금 너한테 물어보다가 이제 남편에 대해서 물어보기 시작하는 거야. 보자. 자, 뭐라고 했더니 his teacher, 아, his teacher. 그는 선생님입니다. 라고 할까요? 자, 우리 어떻게 했었어? 우리 보통 그가 무슨 일 해요인데 여기서는 아마 그런 게 아닌 것 같고요. 자, 어떤 걸 가르쳐요는 이 밑에 것 같고, 아, 그죠? 보통 뭐예요? 우리 아까 했던 거 한번 쓰면 되겠다. 오케이. 자, he 가볼게요. He. 자, 3인 단수니까 he does 해볼게요. 자, 그는 무슨 일이에요? 할 때 he does. 앞에 뭐 붙었어? 당연히 what does he. 그죠? 그리고 뒤에 동사 원형 바꿔주고 what does he do. 요거 별표 한번 쳐주고요. 요거랑 똑같아요. What do you do랑 what does he do 똑같아요. 무슨 뜻이야? 무슨 일이에요? 평소에 무슨 일? 평소에 뭐 해요? 평소에 무슨 일이에요? What's your job? What's his job? 이거겠지? 자, 내려가 볼게. 자, 여기 이어서 과학이라고 하네. 과학. 자, 그럼 뭘 가르쳐요가 맞겠죠? 자, 어떻게 해봐야 돼? He teaches 자, he teaches를 우리 의문문으로 바꿔보자. 그래서 뭐 단수니까 뭐가 와야 돼요? Does. 자, 그리고 뒤에 동사 원형이니까 es 없애주고. 자, what does he teach? 그가 무엇을 가르칩니까? 라고 했더니 대답, 과학이요. 자, 대답 되죠? 자, 내려가 보자. 자, 그의 job, he loves, 좋아한대, 사랑한대. 자, 그러면 그는 그의 직업을 사랑합니까? 해야 되니까. 자, 그는 사랑합니까? He, 자, loves his job 하면 되겠다. 자, 의문문으로 바꾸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한다? 자, 주어 확인하고요. 당연히 뭐 쓴다? Does. 자, does he, 그 다음에 뒤에 s 없어지고 does he love his job? 그의 직업을 사랑합니까? 라고 자연스럽게 의문문 바꿀 수 있겠지? 좋아. 되나요? 자, 정리하자면, 자, 이거야. 아, 자, 의문사는 가장 앞에 위치해 있고요. 그 뒤에는, 자, do랑 does 중에 하나, 그리고 뒤에 주어 동사 형태로 오고요. 이 동사는 항상 뭐가 돼야 된다? 동사 원형이 돼야 된다라는 거 머릿속에 기억하고요. 이 동사는 어떤 타입? be 타입, do 타입? Do 타입의 동사. 일반 동사일 때 바꾸는 거. 우리 오늘 배운 거야. 자, 머릿속에 기억하시고요. 자, 이제 마무리야. 배웠던 거를 쌤이랑 같이 자연스럽게 바꿔보자. 자, 이거는 뭐 선생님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니까. 자, do you watch TV a lot? 너 TV 많이 보냐? 자, 뭐 맞으면 no, I don't. 아, 아니면 no, I don't. 맞으면 뭐 yes, I do 하는 건데. 자, 쌤이 아까 말했죠? you라고 물어보면 대답 어떻게 한다? I로 대답하는 거 까먹지 말기. 자, 이제 가볼게. 자, do you live in a big city? 자, 큰 도시에 살고 있습니까? 자, 큰 도시는 아니죠. 뭐 작은 도시지. 그래서 no, no, I don't. 자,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no라고 물어봤으니까 쌤 나잖아. 그지? 자, 다음. Do you ever ride a bicycle? 자, 당신은요, 자, bicycle. 자전거를 항상 탑니까? 자, 쌤이 안 타요. No, I don't. 좋아. 자, does it rain a lot where you live? 자, 살고 있는 곳에 비가 많이 옵니까? 비 안 와요. 다 no네. 자, no. 자, 얘들아, 여기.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 자, where you live. 선생님, you니까 I 아닌가요? 아니야. 자, does it rain? 비가 옵니까? 라고 물어봤으니까, 요거 가지고 대명사, 뭐냐, 대명사, 그치? 대명사 만드셔야 돼요. No, it, 어떻게 돼? Doesn't. 와, 처음으로 doesn't 나왔으니까 동그라미 칠게요. 오케이. 자, 언제 doesn't 쓴다? 3인칭 단수 주어일 때. 자, 그리고 do you play the piano? 피아노 칩니까? 선생님, yes. 피아노 칩니다. Yes. 자, 어떻게 해야 돼? I Yes, I? 뭐가 와야 돼? Do가 와야겠죠? Yes, I do. 자, 됐어요. 자, 뭐 요렇게 적으시면 되겠다. 자, 대답은 자, 우리가 정리하자면 자, yes나 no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거 고르시고요. 그 뒤에 이 자리 무슨 자리고 있어? 대명사. 자, 여기 이 물어보는 이 주어의 대명사 쓰시면 돼요. 알겠죠? 대명사. 여기서 주의할 점은 you라고 물어볼 땐 I라고 대답하고요. 자, 뭐 I라고 대답할 땐 you라고 대답하면 되는 거야. 그 뒤에는 자, 여기 이 주어에 따라서 3인칭 단수면 doesn't, 나머지 전부 다 don't 쓰면 돼. 자, 오케이? 혹은 do나 혹은 3인칭 단수는 does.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 자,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